너무 귀여워요. 안녕하세요 우리 여러분. 지금 저희 집에 대식이가 놀러와 있는데 지금 한 일주일 정도 같이 합숙을 하고 있습니다. 덕분에 저희 집 침대는 지금 털이 굉장히 많이 빠져 있어요. 이제 요런 애들은 단모종이어가지고 털이 굉장히 짧고 가시같이 꼭꼭꼭꼭 박힌단 말이죠. 침대, 침구, 소파 전부 다 대식이 털이 이제 어딘가에 다 숨어 있습니다. 심지어 물 마시려고 하면은 물 위에도 막 떠 있어요. 그만큼 털이 굉장히 많이 빠지는 강아지다. 근데 얘네들이랑 같이 지내려면은 그런 거는 크게 개의치 않아야 되는 것 같습니다. 대식이랑 매일 3번씩 나가면서 이제 산책도 하고 하거든요. 저도 약간 지금 붓기가 싹 빠진 것 같아요. 오늘도 1일 3산책하고 붓기 싹 빠진 채로 낄디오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그간 낄디오 요청을 많이 주셨는데 사실 다른 컨텐츠들은 뭔가 이렇게 컨텐츠를 약간 짜내면 짤 수 있는? 뭔가 만들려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낄디오는 제가 항상 찍을 때 그냥 1대1로 정말 저랑 구독자님이랑 1대1로 대화하듯이 조금은 제 속 얘기들도 많이 담다 보니까 아무거나 찍기가 싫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미뤄진 것 같아요. 대신에 오늘 나누고 싶은 이야기들을 조금 이렇게 정리를 해왔습니다. 조금 가볍게 가볍게 여러 주제들 얘기하면서 요즘에 하는 생각들 한번 나눠보려고 해요. 일단 지금 대식이가 와 있으니까 대식이에 대해서도 조금 궁금하실 것 같은데 이사 오기 전에, 결혼하기 전에도 나중에 이제 결혼하고 나서 대식이 데리고 오고 싶다 이런 얘기들도 했었잖아요. 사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저도 고민이 끝나지 않아서 어떻게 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리지 못했어요. 사실은 지금도 조금 고민 중이긴 한데 현재의 상황만 말씀드리면은 일단 저랑 남편은 결혼하고 대식이를 데리고 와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대식이가 제가 데려온 강아지가 아니다 보니까 가족들이랑 같이 지내고 있는 강아지다 보니까 가족들의 의견이 지금처럼 뽀송이랑 대식이랑 이렇게 같이 지냈으면 좋겠다, 엄마 아빠가 케어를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이렇게 그렇게 일단 이야기가 되어서 지금처럼 이렇게 제가 집에 있을 때 저희 집에도 놀다가 또 엄마 집에도 갔다가 그렇게 보내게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일단 그렇습니다. 뽀송이는 일단 완전 아빠 바라기고 <laughs> 뽀송이가 지금 이제 14살, 15살, 대식이도 거의 10살 가까이가 됐어요. 둘 다 노견에 접어든 나이고 사실 뽀송이는 엄마 아빠 강아지이기 때문에 굉장히 사랑받으면서 잘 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뽀송이는 제가 데려오지 못할 것 같고 사실 뽀송이가 저의 첫사랑이기도 해요. 저희 집에서 굉장히 사랑 듬뿍 주면서 잘 케어하고 있으니까 본가에도 잠깐 가있다가 또 끼리네도 왔구나 그렇게 바라봐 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번 주에 이제 쿠자 마켓을 하면서 정신없이 11월이 됐더라고요. 11월 중순이고 이제 곧 연말이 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벌써 1년을 돌아볼 때가 되었구나. 그래서 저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 올해 내가 뭐 했지? 2025년에 내가 뭐 했지? 하면서 사진첩을 딱 열었는데 넘겨도 넘겨도 제가 계속 해외에 있는 거예요. 이러다가 여행 유튜버 되는 거 아니야? 싶을 정도로 여행 컨텐츠, 이제 혼자 여행을 많이 갔던 것 같고 이제 국내 여행, 해외 여행 이렇게 다양하게 다니려고 했던 것 같은데 올 한 해는 정말 나를 좀 갈아 넣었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제 기준 열심히 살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작년에 결혼할 때 올해 다양한 정보들도 많이 드리고 싶고 혼자 여행이라든지 해외여행 컨텐츠라든지 국내 여행 이렇게 재밌는 컨텐츠들 많이 만들게요 이렇게 약속을 드렸는데 여러분 그래도 저 이 정도면은 약속 지킨 것 같지 않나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은 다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저는 후회 없이 그냥 잘 가라. 그래 그래 25년 잘 가고 그래 26년 어서 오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렇게 좀 홀가분하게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올해 초에 제가 진짜 간절했어요. 나 이러다가 진짜 망하나? 영상 아무도 안 봐주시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도 들고 일적으로도 아, 나를 찾아주는 브랜드가 없으면 어떡하지? 나는 그러면 정말 이 일을 계속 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들도 많았고 그래서 더 열심히 하고 올 한 해는 정말 나를 한번 갈아 넣어보자. 그렇게 한 달 한 달 한 달을 지나다 보니까 11월이 되었습니다. 가끔씩 이제 제가 영상 조금 많이 올릴 때 끼리님 이러다가 번아웃 오실까봐 걱정돼요. 너무 지칠까봐 조금 걱정된다. 이렇게 남겨주시는데 그렇게 말씀해주실 때 저한테 마음 써주시는 거니까 저도 너무 감사하면서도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어요. 아, 나는 번아웃이 언제 오지? 사실 저는 근데 번아웃이 왔다라는 걸 인정하기 싫어서 저는 번아웃이 별로 안 오는 것 같아요. 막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 저는 아직 그렇게 큰 나 진짜 아무 일도 못하겠어 하는 번아웃은 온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조금 지칠 때는 분명히 있고 그러면 그 지칠 때 내가 왜 지치나 생각을 했을 때 일이 바빠서 지치는 거는 한 하루 이틀이면은 회복이 되거든요. 그냥 하루 이틀 아무것도 안 하고 침대에 그냥 누워있으면서 유튜브 보면서 좀 띵가띵가 이렇게 놀면은 회복이 돼요. 그거는 제가 볼 때는 번아웃이라기보다는 체력을 충전한다? 체력이 떨어졌다? 이런 느낌에 가까운 것 같고 진짜 번아웃이 오는 느낌은 올해 초에 느꼈던 것 같은데 일이 끊긴다? 그러면 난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지? 앞으로 나의 채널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되지? 보러 와주시는 분들도 안 계시면 어떡하지? 그런 일적인 불안감? 이런 게 느껴질 때 저는 아, 나 진짜 아무것도 못하겠다. 나 지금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는 그런 막연한 불안감으로 번아웃이 좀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감정을 저는 이제 진짜 느끼기 싫고 나는 채널을 쉬어가거나 어떤 여유를 부릴 게 아니고 다시 좀 이제 보고 싶어 하시는 영상들 위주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더 잘해야겠다. 올해 정말 다시 한번 열심히 해보자 하는 그런 마음가짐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또 약간 생각이 되잖아요. 나는 왜 이렇게 성실하게 하지? 그러니까 이게 막, 아, 나 저 성실하잖아요. 이게 아니라 나는 뭘 위해서 이렇게 성실하게 하는가? 사실 이것도 어떤 분들은 조금 미련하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게 사실 성실한 것만이 정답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영상도 자주 올리는 것보다도 양질의 영상 하나를 만들더라도 그걸 오래 시청해주시고 재밌어해주시는 영상을 만드는 게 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영상을 자주 올리는 거에 대한 어떤 자부심은 없어요. 그런 성실함이라기보다는 어쨌든지 내가 나가 떨어지지 않고 이 유튜브 시장이라는 곳에 고인물로서 그래도 우리 구독자님들 꽉 잡아서 절대 안 놔드리잖아요. 아무데도 못 가요 하고 제가 딱 잡아놓잖아요. 성실하다가 잘한다랑 같은 의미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누구나 성실하다고 100만 유튜버가 되는 건 아니니까요. 그렇지만 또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 자리에 살아남아있는 사람들을 보면 어쨌든 결국에 살아남는 사람은 그 자리에 남아있는 사람이기 마련이잖아요. 그리고 사실 조금은 자부심 느껴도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게 성실하다고 다 성공하는 건 아니지만 모두가 성실할 수도 없는 것 같고 저의 이제 끼리 채널을 쭉 보셨을 때 아, 이 유튜버는 정말 성실하게 계속 올리는구나. 영상을 꾸준하게 그래도 계속해서 올리는구나. 그 모습은 제가 행동으로 보여드렸다고 생각을 하고 그것 또한 저의 어떤 모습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저도 막 인간관계가 아주 넓은 건 아니지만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분들 이렇게 만나고 하다 보면은 제가 한 가지 진짜 깨달은 거는 성실하다고 다 잘 되는 건 아니지만 잘 된 사람들을 이렇게 살펴보면은 성실하지 않은 사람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진짜 전부 다 성실하고 다 본인의 일에 굉장히 자부심도 있고 내 일에 대한 애정과 성실함 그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결국에는 이 유튜브 바닥을 꽉 잡고 있는 사람들이더라. 제가 그렇게 열심히 하는 분들을 보면서 존경심을 느끼는 그 마음을 나한테도 조금 해줘야겠다. 나도 올해 진짜 열심히 했고 토닥토닥 <laughs> 제 자리에 눌러 앉아 있었다는 것을 자부심을 조금 느껴도 되겠다라고 이제 하늘을 돌아봤을 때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것도 비슷한 맥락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릴스를 보다가 굉장히 공감한 릴스가 있었거든요. 어떤 인터뷰를 하시는 영상을 봤는데 그게 엄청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회복 탄력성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그 릴스 내용을 요약하자면 이제 이런 거예요. 아주 유능하고 고스펙자들은 많은데 본인은 그들이 이제 한 번의 실패로 이렇게 고꾸라지는 걸 너무 많이 봤다. 근데 본인은 어떻게 보면은 거의 밑바닥에서부터 올라와서 실패를 하고 다시 바닥을 찍어도 다시 올라올 힘이 있다고. 그리고 결국에는 그 시장을 먹는 사람은 다시 치고 올라오는, 계속 실패하고 다시 치고 올라오고 바닥 치고 올라오고 이렇게 회복 탄력성이 있는 사람이 결국에는 성공을 하더라. 약간 그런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거 보면서 맞아 맞아 맞는 것 같아 하는 그런 공감을 했는데 저는 이 맥락이 이 삶에 다 적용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무 굴곡 없이 그냥 승승장구만 하는 사람들도 있고 만약에 그런 삶이라면 그것도 너무 부럽습니다. 사실 근데 그렇게 보이는 사람도 절대 그렇지 않을 거란 말이죠. 거의 99.9% 사람들은 대부분 좌절, 실패를 겪고 또 거기서 성장해서 다시 올라가고 이런 삶을 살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는 우리끼리라도 내가 좀 실패하고 아, 좀 쪽팔려. 아, 이번에 좀 망한 것 같아 하면은 아, 망한 것 같아요. 그 도경수 짤 아세요? 이번엔 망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조금 체념도 할 줄 알고 또 체념하고 아, 내가 왜 망했지? 이번엔 내가 왜 실패했지? 이런 생각을 하면서 다음에는 이런 실수를 반복하지 말아야겠다 하는 것도 쌓이고 바닥 찍고 다시 회복하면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거는 결국에 그 자리에 남아있는 사람이 승자다. 내가 하고자 하는 그 자리에서 떠나지만 않으면 되는 것 같아요. 그 자리에서 뭐라도 하나 하고 있겠지. 내가 원하는 만큼은 도달을 못하더라도 뭐라도 하고 있겠지. 그런 의미로 저는 공감이 많이 됐고 또 이제 그리고 또 최근에 느끼는 거는 난 어쩌면 조금 행복한 사람일 수도 있겠다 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저는 진짜 조금 사소한 거에 행복을 많이 느끼거든요. 원래 제 삶을 돌아봤을 때 그렇게 막 풍족하거나 원하는 걸 다 얻을 수 있었던 삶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항상 좀 나는 결핍되어 있었고 내가 원하는 삶 대비 부족한 게 많았기 때문에 그때를 생각하면은 지금 나 너무 잘하고 있는데? 나 이 정도면 행복한데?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선이 좀 낮다? 하는 게 제 삶에는 굉장히 장점이라고 느껴지더라고요. 나는 하루 중에 한 30분만 산책해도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오늘 삼겹살 한 2인분 먹고 된장찌개 먹으면 행복한 사람이야. 나는 오늘 저녁에 편의점 맥주 한 캔 먹고 자면은 행복한 사람이야. 그렇게 좀 소소한 거에서 행복감을 느낄 줄 아는 것도 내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복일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는 유튜브도 그렇고 다른 일들을 했을 때 딱 한 번만에 대박이 난 적이 한 번도 없거든요. 제 인생을 살면서 나는 이거 한번 해봤는데 운 좋게 대박이 났어 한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잘. 근데 그러다 보니까 내가 바라는 건 항상 이만큼이었는데 항상 그 기대에 좀 못 미쳐. 아, 나 이번엔 좀 성공할 줄 알았는데 안 되네. 나 이번에는 조회수 좀 잘 나올 줄 알았는데 안 되네. 이런 시간들을 많이 겪으니까 이제 이게 좀 면역이 됐는지 이제 요즘에는 제 기대만큼 잘 못 미쳐도 가끔은 조금 쪽팔리는 순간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정말 저 망했습니다. 여러분 저 실패한 것 같아요. 아니면 이제 너무 직관적으로 보여지는 조회수가 너무 낮게 나왔다든지 예전에는 나에 대한 기대가 너무 크고 나는 절대 실패하면 안 돼 이런 생각에 좀 사로잡혀 있을 때도 있었으니까 막 쥐구멍으로 숨고 싶고 이 공간에서 잠깐 사라지고 싶다 뭐 이런 생각도 했던 것 같은데 나 실패했어도 이렇게 응원받으면서 실패하는 거? 실패가 아닐지도? 이런 생각도 하고 그런 거에 대한 이제 면역이 좀 생기지 않았나. 제 기대에서 조금만 더 잘해도 너무 감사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그러면서 이제 처음에 이제 했던 이야기로 돌아가서 처음에 제가 30살 딱 됐을 때 진짜 많이 무서웠거든요. 두렵고. 그리고 이제 작년에 점점 조회수가 떨어지면서 나는 20대 사회생활을 거의 유튜브만 하면서 거의 크리에이터의 삶만 살아왔는데 당장 내가 내년, 내후년에 유튜브를 못하게 된다면 난 이제 어떡하지라고 생각했을 때 엄청 불안한 마음이 많이 지배를 하다가 요즘에는 그래도 나를 좋아해주시는 분들이 10분, 20분 정도는 더 계시지 않을까? 그리고 내가 뭔가 다른 일을 하더라도 이 정도 성실하면은 나 그래도 입에 풀칠하면서 살겠거니? 이런 좀 자신감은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올해 누에토 정리하면서 사실 좀 많이 좌절감도 느끼고 조금은 부끄럽기도 하고, 그러니까 막 부끄럽다는 게 아, 막 숨고 싶어 이런 부끄러움보다는 조금은 민망하다? 내 입으로 저 이제 정리하게 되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기가 민망하다라고 느낄 때도 있었고, 이 상황까지 온 이유가 뭘까 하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지만 어쨌든지 많이 배웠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다음에 또 그런 일을 한다면은 그때 했던 실수를 반복하진 않겠다 하는 생각을 얻었다면은 이거는 배운 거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실패와 좌절의 감정을 느꼈구나. 또 성장할 기회가 있겠구나. 저한테 진짜 값진 경험이 되었다는 거는 부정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이 얘기 한 김에 그냥 저 갑자기 떠올랐는데 제가 가방이랑도 좀 인연이 깊다요? 그냥 약간 끼워 맞추기일 수도 있는데 와, 나 약간 가방이랑 인연이 깊다. 실패, 실패, 실패는 결국에 성장이구나를 느꼈던 게 제가 대학교 휴학생일 때 이제 가방 아르바이트를 했었어요. 백화점에 있는 디자이너 브랜드였는데 저는 아르바이트도 진짜 열심히 했었거든요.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 가방 브랜드에서 이제 직원분이 한 분 나가게 되시면서 직원을 한 명 더 뽑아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예요. 근데 이제 그때 점장님이 저한테 혹시 지금 일하는 거 괜찮고 돈 조금 더 벌고 싶으면 우리 같이 직원으로도 일해 볼래요? 해서 직원으로 어떻게 보면 스카웃이 되어가지고 갑자기 서울 본사에 가서 막 면접 보고 교육받고 오고 진짜 직원으로서도 한 3개월, 4개월을 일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러다가 이제 결국에는 그 브랜드도 이제 조금 마음 아프지만 정리를 하게 되면서 부산 지점을 정리하게 되면서 제가 자연스럽게 다시 학교로 돌아갔어요. 그때도 이제 가방 관리하는 방법이나 이제 이 가방이 왜 좋고 또 어떻게 들고 이런 이제 소개를 막 많이 열심히 했을 거잖아요. 그런 경험이 또 쌓여가지고 그래도 누에토라는 브랜드를 운영할 때 분명히 도움이 되었다 하는 그런 생각도 들었고, 그래서 이렇게 막 생각하다 보면은 저는 그 생각의 끝은 항상 그거예요. 아, 결국에 삶은 태도가 전부구나. 내가 이 일을 대하는 책임감과 태도, 그 태도에서 결국엔 성실함이 나오고 또 실패를 하면은 그 다음이 또 있겠지 하는 그런 게 결국에는 태도가 다다. 내용이 너무 이리저리 튀는 것 같긴 한데 요즘에 이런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그리고 이 이야기도 이제 한 번은 할 때가 된 것 같은데요. 요즘 나의 가장 관심 모먼트는? 관심 주제는? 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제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2세 계획을 이제 한번 생각을 해보고 있어요. 무엇이든지 물어보세요. 무무를 이렇게 열어두면은 정말 많이 주시는 질문이 사실 2세 질문이거든요. 저도 이제 결혼이 1년 차가 넘었고 결론적으로 우리는 자녀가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고 이제 처음부터 합의가 되고 결혼을 결심하게 된 케이스인데, 저는 2세 계획이 있습니다라고 지금 이제 얘기할 수 있는 것도 엄청 큰 용기가 필요했는데, 자녀를 키우면 돈이 많이 든다. 어떻게 보면은 많은 부분들이 좀 변하겠죠? 내 삶이 전체적으로 바뀌는 부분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도 분명히 있는데 그런 것들을 일단 다 떠나서라도 내가 만약에 아이를 낳으면 그 아이를 정말 행복하게 키워줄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그 행복한 환경을 만들어줄 수 있을까? 좋은 엄마가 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이 저는 가장 먼저 들고, 학창시절을 떠올려 보면은 저는 진짜 소심하고 좀 항상 기가 죽어있던 친구였거든요. 뭔가 항상 매사에 자신감이 없고, 그게 저는 이제 저의 성향 그리고 저의 이제 환경 그런 요소들이 버무려지면서 저라는 사람이었겠지만 굉장히 좀 소심하고 자신감 없고 기죽어있던 그런 친구였거든요. 그래서 저는 학창시절을 생각했을 때 그렇게 재밌었던 적이 잘 없는 것 같아요. 나 막 학생 때로 돌아가고 싶어? 그런 생각이 저는 한 적이 없거든요. 아, 내 자식도 혹시라도 그런 친구가 되면은 어떡하지? 나를 원망하진 않을까? 이런 생각도 조금 들고, 그래서 그런 게 너무 두려워요. 제 삶이 바뀌는 것도 두려운데 그 친구는 행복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마음. 근데 이것도 되게 신기한 게 남편은, 저는 조금 부정적인 사람이라면 남편은 굉장히 낙천적인 사람이거든요. 좋은 면을 훨씬 더 많이 보고 좋은 쪽으로 상상을 많이 해요. 우리가 잘 키우면 되지. 내가 꼭 그렇게 만들 거다. 행복한 아이로 만들어줄 거다. 이런 어떤 확신이 있다 보니까 저도 이제 아, 이런 남편이라면, 지금 저한테 보여주는 이 남편의 모습이라면 우리 가정이 행복해질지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좀 용기가 생긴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만 생각했을 때도 사실 저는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이 너무 좋고, 저는 유튜브 영상 찍고 채널 운영하고 편집하고 이거 너무 즐겁거든요. 진짜 진심으로. 이게 어떻게 보면 저의 20대의 정체성이라고 생각했을 만큼 만약에 우리 가족이 한 명 더 생긴다면 어쨌든지 지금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될 텐데 하는 그런 걱정? 근데 이건 결국에 해결하는 방법은 부딪혀보는 수밖에 없고, 지금은 제가 저의 어떤 자녀가 실물이 없잖아요. 실체가 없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실체가 생겨나면 사실 이 고민은 아무것도 아니었다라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나의 일이나 지금 하는 고민들이 비할 바가 아니다. 그냥 정말 나의 어떤 소중한 존재가 되겠죠. 그만큼. 저는 저 스스로 책임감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아이에게 책임을 다하려고 하는 것도 너무 좀 그려지거든요. 그래서 아직 제가 겪어보지 않은 거에 대한 조금 두려움은 있다. 그래서 오히려 더더욱 제가 이제 올해 더 열심히 제 자아 실현도 하고 혼자 컨텐츠도 많이 만들고 구독자분들이 보고 싶어 하시는 영상도 많이 만들고 그렇게 했던 것 같고, 만약에 이제 변화가 생긴다면은 또 이제 채널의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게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게 되겠죠. 지금 내년까지도 제가 해외 일정을 좀 잡아놓은 게 몇 개가 있어요. 지금 당장 채널이 변할 건 아니고 지켜봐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얘기도 제가 꼭 하고 싶었는데, 장기 연애를 오래 하는 비법? 이제 연인을 오래 만날 수 있는 비법이 뭐예요? 라는 질문을 가끔씩 주세요. 저희 커플이 9년 연애하고 결혼이 1년 차거든요. 그렇게 이제 도합 10년인데 장기 연애를 오래 하는 비법, 어떤 사람이랑 결혼해야 돼요? 이런 이제 물음을 주셨을 때 신혼 초에는 다정한 사람 만나세요. 다정한 사람이 최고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것 같아요. 친구들 만나도 다정한 게 최고야 뭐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나고, 근데 제가 이제 1년을 딱 살아보니까 아, 이 사람이랑 가족이 되려면은 그 이상의 필요한 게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 두 가지도 한번 얘기해보고 싶어요. 일단 첫 번째는 제가 이번에 환연을 보면서 아, 장기 연애나 이제 연인들이 오래 지속하는 방법은 결국에는 헤어지는 이유를 극복하면은 오래 만날 수 있겠구나, 아니면 결혼으로 갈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이 들었던 거는 장기 연애를 시작했다고 쳐요. 그러면은 20대 초반엔 대학생이었을 거고 중반에는 사회 초년생, 그리고 자리를 잡아가는 과정, 요렇게 뭔가 10년을 만난다고 치면은 결국에는 그 사람의 상황이 계속 바뀌잖아요. 이 친구가 취준일 때 이 친구는 직장인이 될 수도 있고, 아직 학생인데 취준이 될 수도 있고, 직장인인데 직장인일 수도 있고, 이렇게 계속 상황이 바뀌는데 그 상황이 다 똑같이 흘러갈 수가 없으니까 이제 환연을 봤을 때 다양한 이별 사유들이 있었는데 그걸 이제 보면서 결국에는 그 사람의 바뀐 환경을 내가 얼만큼 존중해줄 수 있는가, 얼만큼 서로가 맞출 수 있는가, 그게 이제 장기연애의 큰 벽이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로가 처한 상황을 잘 이해해주는 거. 그래서 이제 그렇게 연애를 예쁘게 해요. 그래서 결혼을 어떤 사람이랑 해야 되는지 생각했을 때 제가 떠오르자마자 메모를 해놨던 게, 나의 결핍이 더 이상 결핍이라 느껴지지 않도록 해주는 사람, 내가 초라하지 않게 해주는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저 까먹기 전에 적어뒀거든요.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결국에 결혼을 한다는 거는 가족이 되고 내가 선택한 내 가족이잖아요. 그 사람한테 내 좋은 면도 보여주지만 내 진짜 초라한 그 바닥의 모습도 보여줄 때가 있고, 그리고 내 모습뿐만 아니라 나의 어떤 가정 환경 이런 모습도 밝혀야 될 때가 있잖아요. 밝혀야 하잖아요. 아, 나는 이런 걸 어디 가서 쉽게 말하지 못하고 항상 나는 이런 걸 얘기할 때 내가 초라해지는 것 같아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 남편이 될 사람 또는 남편일 때 이제 얘기를 하면은 나 이런 모습이 조금 있어 이렇게 했을 때 헉, 정말 너 그런 모습이 있단 말이야? 아, 약간 이런 느낌의 리액션이 나올 수도 있고, 아, 그래? 괜찮아? 약간 이렇게 나올 수도 있는데, 제 남편은 약간 저의 그런 좀 후진 면, 저의 좀 초라한 면을 이제 오픈했을 때 남편은 그냥 그래, 알겠어, 상관없어 이렇게 좀 받아들여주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나 스스로도 좀 내가 좀 이제 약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약점이라고 느껴지지 않게 해주는 사람이라서 그게 참 좋다라고 생각을 많이 해요. 다정하고 착하고 이런 것도 물론 중요한데 어떤 남자랑 결혼해야 되나 이런 거 다 따져볼 필요가 분명히 있는데 거기에 이제 하나만 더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그런 생각을 최근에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 비해서 올해 또 다시 채널이 조금 이제 구독자도 천천히지만 꾸준하게 늘고 있고 그러면서 올해를 딱 돌아봤을 때 정말 즐겁고 감사한 일들이 많은 한 해거든요. 그러면서도 지금 이제 제 가슴에 약간 돌덩어리 하나 올려놓은 것처럼 조금 이제 좀 마음이 복잡한 일들도 있기는 해요. 근데 이거는 제가 굳이 티를 낼 필요도 없고 힘들다고 징징거린다고 해결될 문제도 아니고 해서 그냥 없는 것처럼 그렇게 보여지는데, 근데 여러분 세상살이 다 그렇잖아요. 멀리서 보면은 그냥 제가 그냥 잘 사는 것 같고 별 걱정 없이 사는 것 같고 아 참 좋겠다, 속 편하게 잘 사는 것 같다 이렇게 봐도 들여다보면은 아이고 쟤도 힘들겠다, 여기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아이고 너도 힘들겠다, 약간 그런 것처럼 <laughs> 저도 이렇게 들여다보면은 아이고 니도 힘들겠다, 이렇게 다 그런 거 아시죠 여러분? 다 가슴에 돌덩어리 하나씩 이렇게 얹어놓고 살잖아요. 남들 다 행복한 모습 보여도 그들의 삶도 다 그리 행복하진 않아. 이건 진짜 팩트인 게 모든 사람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이야기가 그거거든요. 이제 연말이 되면은 캐롤이 흘러나오고 모두가 반짝반짝한 그런 시즌이 되면은 이제 인스타고 어디고 다 화려하고 막 파티 즐기고 반짝반짝한 그런 일상들이 더 많이 올라오는 게 연말인 것 같아요. 가끔씩 막 친구 많은 사람들 보면은 막 파티도 엄청 많이 가고 막 여행도 가고 즐거운 모습들 많이 올라오겠지만 정말 그게 전부가 아니다. 그리고 이제 우린 알잖아요. 아, 저 친구 정말 재밌게 놀지만 저 친구도 30대잖아? 겁나 체력 딸릴 거야. 개 힘들 거야 하는 그런 생각? 이제 우리 보여지는 것만이 다가 아니라는 걸 아니까 화려한 연말에 혹시라도 내 마음이 조금 초라해지게 느껴지신다면은 그건 정말 보여지는 게 다가 아니라는 거. 저 역시도 최대한 반짝반짝한 걸 막 담으려고 하겠죠. 트리도 만들 거고 이렇게 할 거지만 진짜 그게 다가 아니다 라는 점만 생각해 주시면은 그냥 다 똑같은 인간들이다. 상대방을 조금 측은하게 바라봐주는 것도 연말을 잘 지낼 수 있는 방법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살짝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회사랑 얘기를 나눠진 건 아닌데 내년 봄쯤에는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모시고 이게 인원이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지만 소규모로 어떤 클래스 수업을 같이 듣는 그런 방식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조금 많은 분들을 모시는 것도 한번 생각은 해보려고 하는데 어쨌든 규모가 크던 작던 우리끼리 구독자님들 모시는 자리 꼭 한번 마련해볼게요. 우리 이제 좀 만날 때가 되었다. 지금 이제 슬슬 계획하면은 내년에 조금 따뜻해지는 봄에는 한번 계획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이제 연말에는 다들 바쁘니까 연말보다는 내년 봄쯤에 우리 같이 만나는 걸로 그렇게 이제 우리끼리 약속도 하나 정하는 걸로 이렇게 이번 영상 한번 마무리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이제 낄디오를 여러 번 했다 보니까 이런 이제 제가 요즘에 생각하는 것들, 근황 토크 같은 거는 충분히 할 수가 있는데 조금은 걱정인 게 낄디오의 어떤 심오한 아니면은 정말 딥한 얘기들을 듣고 싶으신 건가? 내가 낄디오에서 이런 이야기들을 해도 되나? 하는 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이 공간 안에서는 정말 제 진심 100%라서 이게 그냥 저고 제가 하고 싶은 그런 이야기들 낄디오예요. 이번 영상도 그냥 잔잔하게 틀어놓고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님들도 이제 연말 다가오니까 올 한 해도 고생한 나 자신 토닥토닥 이렇게 한번 토닥여 주시고 오늘 밤은 좀 근심 걱정 없이 푹 자야겠다. 마음 편하게 주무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는 또 다음 낄디오 영상으로 만나요, 여러분. 대식씨가 지금 한숨을 푹푹 쉬거든요. 대식아, 대식아, 대식 일로와. 누나 와봐. 안녕히 계세요. 안녕.